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때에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가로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저희가 가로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그 은을 거두며 가로되 이것은 핏값이라 성전고에 놓아둠이 옳지 않다 하고,
의논한 후 이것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음이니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컫느니라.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로 하신 말씀이 이루었나니 일러스되 저희가 그 전가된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전가한 자의 가격 곧 은 30을 가지고 토기장이의 밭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아멘. 어제 살펴본 대로 우리 예수님께서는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체포되셨고, 체포되자마자 즉시 가야바의 법정으로 끌려가서 공회원들로부터 신문을 받으셨습니다. 원래 공회의 사형 재판은 밤에 모이지 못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들은 편법을 쓴 것입니다. 왜 이들이 아무도 없는 밤을 틈타서 모였겠습니까? 그들이 하고 있는 일이 떳떳하지 못하기 때문에 민중들의 눈을 피하려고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 모임의 목적은 예수님의 사형에 해당되는 죄목을 만들어내는 데 있었습니다. 아무리 찾아도 찾을 수 없으니까 만들어내서라도 로마 법정에 세우겠다는 그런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만들어낸 죄목은 신성 모독죄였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자신을 그리스도라고 시인하셨기 때문에. 대제사장이 예수님을 향해서 물었죠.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 즉 메시아냐. 그때 예수님께서 네가 말하였도다 라고 시인을 했습니다. 그러자 대제사장이 참람한 말을 했다며 사형 선고를 내렸습니다. 그것이 어제 살펴본 내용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공회 정식 재판은 낮에 해야 되기 때문에 그들은 밤부터 지금 새벽까지 기다렸다가 합법적 모임을 가진 것입니다. 이미 예수를 죽이겠다는 결정을 해놓고 자신들이 하고자 하는 그 일을 정당화시키기 위해서 이제 합법적인 절차를 밟고 있는 것입니다. 종교자들의 지도자들의 그 위선의 모습이 여기 잘 나타나 있습니다. 합법적인 모임을 갖겠다고 밤부터 새벽까지 기다립니다. 그러나 죄 없는 사람을 죽이는 것에 대해서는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율법의 형식은 지키고 있지만 율법의 정신과 율법의 내용은 무시하고 있는 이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때 가룟 유다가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판 것을 후회하면서 은 30을 가지고 대제사장들에게 찾아와서 돌려주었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건 부정한 돈이기 때문에 성전고에 넣을 수 없다고 하면서 나그네의 묘지를 샀다고 했습니다. 이것 역시 위선입니다. 이 죄인의 돈은 원래 성전을 더럽힌다고 해서 바친 자에게 돌려주거나 공공복지를 위한 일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그네들의, 특별히 이방인들이 죽으면 들어갈 수 있는 묘지를 샀던 것입니다. 자, 유다가 가져온 돈을 지금 부정한 돈이라고 하는데 그 돈이 어디서 나온 겁니까? 바로 그들의 주머니에서 나온 돈이었습니다. 이 핏값으로 성전을 더럽힐 수 없다고 말하면서 정작 무죄한 피를 흘린 자신들의 양심이 더럽혀지는 것에 대해서는 아무런 가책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종교인들을 향해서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킨다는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루살이라는 건 가장 작은 벌레고 낙타라고 하는 건 이스라엘에서 가장 큰 동물입니다. 그리고 둘 다 먹어서는 안 되는 부정한 동물들입니다. 하루살이를 걸러내고 낙타는 삼킨다는 것은 무시해도 되는 작은 계명은 아주 까탈스럽게 지키면서 정작 중요한 계명은 저버리는 이 외식하는 종교 생활을 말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도 이러한 종교 생활을 하는 그리스도인, 종교인들에게 수없이 많은 말을 하셨습니다. 더 이상은 너희들의 번제와 제물을 내게 갖고 오지 말라고. 번제를 바치는 너희 손에 피가 묻어 있는데 어찌 그러한 제물을 나에게 가지고 오느냐고. 하나님의 의와 사랑과는 반대되는 삶을 살아가면서 외형적으로는 그래도 종교의식을 지키고 있는 이 종교인들은 역겹다는 그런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구약성경에 여러 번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공회가 사형 선고는 내렸지만 이 사형 집행을 할 수는 없습니다. 왜? 그들은 식민지 백성이었기 때문에 이 사형 집행을 할 수 있는 권한은 오직 로마 총독 빌라도의 권한입니다. 그래서 빌라도 총독에게로 예수를 끌고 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빌라도에게 끌고 간 주동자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었습니다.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잘 알고 잘 섬겨야 했던 종교 지도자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 앞잡이가 되었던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좀 하다 보면 교회에서 중요한 직책을 맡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 중요한 직책을 맡게 되면 예수 믿기 더 어려워질 때가 있다는 겁니다. 아무래도 자기의 의견을 주장하는 일이 많아지다 보면 겸손한 마음으로 섬기는 일이 힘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나중에는 내가 교회를 섬기는 게 아니라 교회가 자신의 의견을, 자신의 뜻을 섬겨야 하는 그런 지경에까지 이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직자들은 특별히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직책이 중하면 중할수록 더 겸손하게 주님을 섬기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늘 자신을 돌아보며 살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지만 한경직 목사님이 아파서 병석에 계실 때에 교계의 중진 목사님들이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병문안을 온 거죠. 그 목사님 중에 한 분이 한 목사님에게 여쭙다고 하지 않습니까? 목사님, 모처럼 이렇게 교회 중진들이 모여 있는데 좋은 말씀 하나 해주시죠. 했을 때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은, 목사님들 예수 잘 믿으세요. 이게 어찌 목사에게만 한 말씀이겠습니까? 우리 모두에게 한 말이 아니겠습니까? 장로님들 예수 잘 믿으세요. 권사님들 예수 잘 믿으세요. 아마 모든 교인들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그런 이유 때문에 교회 직분을 사양하고 자신의 신앙생활만 하시는 분들도 종종 보게 됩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순수한 신앙생활 하려는 마음은 좋은 것이지만 그건 좀 소극적인 방법입니다. 만약 그렇게 순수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다 직분을 사양해버리고 교회 직분은 야망 있는 사람들이 차지하는 자리가 되면 이 교회는 점점 더 어려워지고 세속화되어 가게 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그런 방법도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가져야 할 바른 자세는 명예를 얻기 위해서 교회 직분을 탐하지는 말되 맡겨질 때는 감사한 마음으로 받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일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요, 예수님이 정죄되는 모습을 보면서 자신의 잘못을 뉘우쳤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용서받지는 못했습니다. 어제 살펴본 대로 베드로는요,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지만 그는 회개한 후에 회복하여서 이 교회의 기둥 같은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유다는 목매어 자살을 했다는 겁니다. 베드로는 용서받았는데 왜 유다는 용서받지 못했는가? 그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유다는요, 잘못을 후회하며 뉘우치기는 했지만 회개하지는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린 여기서 회개와 뉘우침의 차이를 발견하게 됩니다. 후회 혹은 이 뉘우침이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양심의 발동입니다. 후회란 잘못한 부분을 깨닫고 뉘우치는 마음이죠. 이 후회도 일종의 회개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아름다운 마음입니다. 하지만 후회가 후회로 끝나면요, 계속 후회의 사건만 만나게 됩니다. 자, 학생이 시험지를 딱 받아봤어요. 그리고 시험지를 받아본 순간 후회를 합니다. 내 이럴 줄 알았으면 공부할 걸. 그런데 이 학생은요, 시험 볼 때마다 후회하는 습관이 생겼어요. 후회만 하다가 끝나는 것은 아무런 변화를 가져오지 못합니다. 이 마음의 변화에서 행동의 변화로 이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줄 때 많은 사람들이 그 세례 받겠다고 찾아왔을 때 세례 요한이 뭐라고 말을 합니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외쳤던 거죠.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는 것이 회개의 한 요소인 것은 사실이지만 그것은 반쪽 회개일 뿐입니다. 진정한 회개는 하나님께 돌아가는 행동이 따라야 합니다. 잘못을 후회하고 뉘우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예요. 자기의 잘못을 깨달았다면 주님께로 돌아가야 온전한 회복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게 탕자의 이야기예요. 탕자는 자기의 잘못을 뉘우쳤습니다. 그리고는 아버지 집으로 돌아갔어요. 만약에 이 탕자가 자기의 잘못을 계속 후회하고 뉘우치지만 그 자리에 그대로 남아 있었다면 결코 구원은 이루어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가 잘못한 것을 뉘우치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갔다는 거예요. 그것이 회개입니다. 유다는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계속 후회하며 뉘우치기는 했지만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행동이 나타나질 않습니다.
유다가 무슨 행동을 하는지 오늘 본문에 나오지 않습니까? 은 30을 가지고 제사장에게 찾아가 돌려주었다고 했어요. 그렇다고 해서 그의 죄가 해결이 되겠습니까? 유다가 저지른 죄는 예수님께 지은 죄입니다. 그렇다면 마땅히 예수님을 찾아가서 회개했어야 합니다. 그런데 엉뚱하게 제사장을 찾아갔다는 거예요. 유다는 회개의 방향을 잘못 잡은 것입니다. 용서는 피해자가 가해자에게 베푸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제 뺨을 쳤습니다. 그러면 그 뺨을 맞은 피해자인 내가 저에게 뺨을 때린 가해자를 용서하는 겁니다. 그게 용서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이 나의 뺨을 쳤는데 아무 상관없는 길 지나가다가 구경하던 사람이 그걸 보고 용서합니다 라는 말을 할 수 있느냐 이거예요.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 사람은 피해자가 아니니까. 그런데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중풍병자를 향하여 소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 이 중풍병자가 예수님께 무슨 피해를 입혔기에 예수님께서 그 중풍병자에게 용서한다는 말씀을 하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봐도 그 중풍병자가 예수님께 잘못한 것은 없는데 왜 예수님께서 그에게 용서하신다고 말을 하는 겁니까? 또 간음한 여자를 향해서 여자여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라 하셨어요. 이 여인이 예수님께 무슨 죄를 지었길래 용서하신다는 말씀입니까? 용서는 피해자가 가해자에게 하는 것인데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기독교 진리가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짓는 죄는요, 무슨 죄든 근본적으로 하나님과 관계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짓는 죄든 이웃에게 짓는 죄든 사회에서 짓는 죄든 모든 죄는 근본적으로 하나님께 짓는 죄입니다. 우리가 짓는 모든 죄는요, 하나님께 피해를 입히는 것이고 하나님께 상처를 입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죄의 궁극적인 피해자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리신 것입니다. 유다는 회개의 방향을 잘못 잡았어요. 또 하나는 유다는 회개의 기회를 놓쳤습니다.
유다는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여러 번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유다에게 여러 번 경고의 말씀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최후의 만찬상에서 예수님께서 떡 한 조각을 주시면서 이거 받은 사람이 나를 팔리라 말씀하시면서 그 떡 조각을 가룟 유다에게 주셨어요. 그거 받을 때 유다가 자신의 죄를 자백하고 회개했다면 그는 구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떡 조각을 받고 나가버렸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잡기 위해서 유다가 군대들을 데리고 앞장서서 주님께 왔을 때 예수님께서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고 하시며 또 한 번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유다는 그 기회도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최후의 기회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한 순간입니다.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하는 광경을 목격하면서 유다는 비로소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게 됩니다. 내가 무지한 사람을 팔았다고 하는 그런 죄책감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의 양심이 살아났던 것이죠. 그래서 자신의 잘못을 후회하며 뉘우쳤는데 회개까지 가지를 못했어요. 안타깝기 짝이 없는 일이죠. 애굽의 바로가 10가지의 재앙을 당하면서도 끝내 마음이 완악해져서 기회를 놓친 것과 똑같은 그런 상황이 유다에게 벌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회개는요, 기회가 주어질 때 해야 한다는 겁니다. 기회를 놓치면 회개하고 싶어도 못할 때가 온다는 거예요. 그런 사건은 성경에 얼마든지 찾을 수 있습니다. 노아의 방주 사건. 방주의 문이 닫힐 때까지 사람들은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면서 노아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방주에 들어갈 기회가 얼마든지 있었는데 그들은 그 기회를 붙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문이 닫히고 홍수가 시작됐을 때 그때야 비로소 그들이 자신들의 잘못을 뉘우치고 문을 두드렸지만 방주의 문은 굳게 닫힌 채 열리지 않았다는 거죠. 또 주님이 주신 열 처녀의 비유. 신랑이 늦게 왔지만 온 후에 문은 닫혔습니다. 이 미련한 다섯 처녀는 열어달라고 늦게 두드렸지만 소용이 없었다고 했어요. 성경엔 두드리면 열릴 것이라고 했지만 닫힌 후에는 열리지 않습니다. 유다가 용서받지 못한 이유는 바로 그거예요. 사람은 누구나 실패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 실패하지 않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다만 그 실패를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는 겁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실패했을 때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하는 사람이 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제 살펴본 베드로처럼 진심으로 자기의 잘못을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사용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실패는 끝이 아닙니다. 실패했을 때 포기해버리고 회개하지 않으면 그것이 끝입니다. 베드로는 실패했지만 회개한 사람, 그러나 가룟 유다는 실패하고 포기한 사람. 그래서 그는 정말 실패한 사람이 된 것이죠. 그는 후회만 하다가 결국 목매어 죽었습니다. 죄책감에 이기지 못해서 죽은 거죠. 그러나 목숨을 끊는다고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죄의 문제는 하나님과 해결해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탕자의 아버지처럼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큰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우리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고 다시 자녀의 신분을 회복시켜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 그러나 그 하나님의 기다림이 영원한 것은 아닙니다. 끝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이라 부릅니다. 문제는 그 심판의 때가 언제인지 알 수 없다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일지 내일일지 우리는 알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날이 오늘이나 생각하고 회개를 미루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지금은 하늘의 문이 열려있는 은혜의 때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에게는 언제나 그 문은 열려 있습니다. 구원받기 원하는 사람은 지금 이 시간에도 얼마든지 문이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왜? 지금은 우리가 구원받을 때요. 지금은 우리가 회개할 때요. 지금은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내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여전히 우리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께 돌아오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